남이랑 비교 안 하는 법. 내가 너무 싫을 때. 근데 나는 사람들 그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 뭐 비교하면 불행하다? 비교하지 마라? 마치 비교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 마냥 말을 하잖아. 저는 그게 좀 공감이 안 됐어요. 왜냐면 세상이 흘러가는 시스템 자체가 비교예요. 자본주의 시스템으로 흘러가잖아요, 세상은. 모든 광고나 모든 마케팅이나 판매를 할 때 항상 비교를 해요. 만약에 피부 관리 화장품이다. 그러면 나는 이 화장품 덕분에 이런 피부를 가졌고 내 피부는 빛이 나. 근데 너는 아니지? 이거 갖고 싶지 않아? 살래? 이거야. 햄버거 광고다. 나는 지금 이 햄버거를 먹고 있고 너무 맛있어. 근데 너는 안 먹고 있지? 맛있겠지? 먹을래? 이거잖아. 핸드폰. 나는 이 핸드폰이 있고 존나게 까리해. 근데 너는 없지? 가질래? 이거잖아요. 다 비교의 마인드야. 세상에 그냥 비교를 하게끔 만들어 시스템이 그렇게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어. 항상 갖지 못한 거, 내가 갖지 못한 것을 자극시키면서 판매를 한단 말이야. 그게 영어 실력이든 유학이든 여행이든 돈이든 먹는 거든 핸드폰이든 다 그런 시스템이 짜져 있는데 비교하지 말라고 하니까 마치 비교하는 내가 굉장히 자존감이 낮은 것 같고 마치 비교하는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을 받게 하잖아요. 절대 아니에요. 비교하는 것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비교를 하게끔 세상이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고 많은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이용하고 있고 광고도 이용하고 있고 그냥 사회 자체가 그런데 어떻게 비교한다는 것 자체를 잘못됐다고 말할 수 있는 걸까? 비교는 할 수밖에 없어요. 비교한다고 해서 자존감이 낮은 것도 아니고 자책할 필요도 없어. 결론이 나왔어요. 세상은 비교의 시스템으로 굴러가고 있고 비교한다는 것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백신의 원리를 아세요? 백신은 몸에 약한 병원체를 넣어서 몸이 그 병원체와 싸우는 방법을 익힐 수 있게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교육이 된 몸은 개센 병원체가 쳐들어왔을 때 아, 나 얘랑 한번 싸워봤어 이러고 쫄지 않고 싸울 수 있게 되는 거죠. 사회의 시스템이 내가 갖지 못한 것을 자극하는 방법, 즉 비교의 원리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교라는 병원체에 항상 노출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비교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건 비교라는 병원체와 어떻게 맞짱 떠야 하는지 알려주는 백신을 맞지 말라는 거예요. 이미 비교라는 병원체에 노출되어 있는데 백신을 안 맞으면 어떡해? 침입해온 병원체 때문에 몸이 무너지고 아프겠죠? 그거랑 똑같아요. 비교하는 자신이 싫다. 난 왜 이럴까요? 어떻게 하면 비교를 안 할 수 있을까요? 하는 고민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 그게 당연한 거예요. 세상은 남과 끊임없이 비교하도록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음에도 비교하는 게 당연하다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백신을 맞지 않았고 백신을 맞지 않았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비교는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비교라는 새끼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그걸 알려주는 백신을 맞아야 되는 거예요. Why가 나온 거죠. 왜 비교가 나쁜 것이 아니냐. 세상은 그렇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그렇게 프로그래밍 된 세상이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게 잘 먹히니까 하는 거지. 그럼 이제 다음 생각해봐야 될 건 뭐죠? Why 다음엔 뭐죠?
어떻게? how잖아요? 비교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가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문제죠. 세상에는 굉장히 많은 잘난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내가 어떻게 극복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 굉장히 좋은 환경을 타고났거나 굉장히 좋은 조건을 타고난 많은 잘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을 볼 때마다 그럼 좌절해야 돼요? 저 사람은 영어를 겁나 잘해. 저 사람은 돈이 많아. 저 사람은 키가 커. 내가 갖지 못한 걸 갖고 있어. 그럼 그 사람들을 마주할 때마다 좌절할 거야? 아니잖아. 내가 막 발이 280이야. 근데 저 사람은 250이야. 그래서 내가 신지 못하는 신발을 신을 수 있어. 그렇다고 그게 부럽다고 해서 내 발을 막 깎아내릴 거야? 아니잖아. 못하잖아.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를 두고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죠. 비교하는 것 자체가 나쁘다고 비교하면 불행하다? 비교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건 별로 공감이 안 갔어요. 비교하는 게 왜 잘못됐지? 저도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굉장히 많이 비교했어요. 아, 똑같은 주제를 다루는데 왜 저 사람은 조회수가 잘 나오고 난 안 나올까? 거기까지가 비교인 거야. 근데 그 다음에 내가 아, 내가 능력이 없어서 그런가 봐. 이렇게 안 했어요. 그냥 뭐가 문제지? 내가 뭘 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비교하는 것 자체까진 좋아. 그 다음에 가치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의 차이지. 그러니까 비교 자체가 나쁜 게 아니야. 비교는 나를 더 발전하게 하는 자극제죠. 그래서 비교하는 것에 대해서 자책감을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비교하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자책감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 가지게끔 하잖아. 별로라고 생각해요. 언니 남과 비교는 어떻게 안 할까? 남과 비교? 근데 남과 비교를 안 할 순 없어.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 비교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비교도 잘해야 돼. 쟤가 짱이라고 해서 내가 안 짱인 건 아니잖아. 쟤도 짱이고 나도 짱인 거야. 쟤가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걸 갖고 있다? 그러면 짱인 거야, 걔도. 그럼 나도 짱이야. 걔가 안 갖고 있는 거 나도 갖고 있어. 걔가 갖고 있지 않고 내가 갖고 있는 걸 아무리 찾아도 없다? 그러면 걔가 짱이라고 인정하는 것 자체가 짱인 거야. 남이 짱이라고 인정하는 것 자체가. 남한테서 좋은 점을 찾을 수 있... 그게 짱인 거야. 남이 멋있다고 인정할 수 있는 거는 되게 용기예요. 그게 짱이잖아. 짱이야. 제로섬 게임이 아니잖아, 짱은. 하나의 태양 아래 짱은 한 명이다가 아니잖아. 다 짱인 거야. 짱짱짱짱인 거야. 저 자식이 짱임을 인정할 수 있는 것도 짱이야. 전 그렇게 생각해요. 언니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짱. 난 짱이야. <laughs> 제가 칭찬받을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접니다. 이러거든요. 접니다. 와, 이거 진짜 잘하셨다. That's me. That's who I am. 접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칭찬받을 때. 저예요. That's me. 제 유행어예요. 친구들이 맨날 와, 이거 짱이다 이러면 나야. <laughs> 이게 그 인토네이션이 있어. 접니다 할 때 접니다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접니다. 반말 버전은 나야 이렇게. 아, 이거 노래 좋다. 이거 누가 추천했어? 나야. 누구겠어? 이렇게.
괜찮죠? 칭찬하기 싫을 듯. 근데 뭐 칭찬하기 싫어도 뭐 칭찬할 일이 생기는데 뭐 어떡해. 누군지 모르고 어? 아니 잘했다 칭찬하면 그게 난데 어떡해. 어? 하, 진짜 피곤하다. <laughs> 인생의 멘토? 부모님. 하하. 왜냐면은 날 좀 잘 키우신 것 같아. <laughs> 어떻게 날 이렇게 잘 키웠지? 짱이잖아. <laughs> 기승전 지혜기. 그런 것 같긴 한데. <laughs> 같이 일하는 친구 있거든요? 며칠 전에 친구를 칭찬하면서 <laughs> 네가 짱인 거 알지? 이러면서 갑자기 뭐야? 왜? 이러면서 난 짱이랑만 일하거든. <laughs> 그래서 난 짱이야. 응, 그랬어요. 맞아. 그래서 <laughs> 탐난 뭐였어. 알간지는 짱이랑만 일한다. 친구는 알간지와 일한다. 친구는 짱이다. <laughs> 우리도 짱인가요? 당연하죠. 짱을 알아봤잖아. 그럼 짱인 거지. 어때? 괜찮지? 난 짱이랑만 일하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짱이다. 재능이 미친 사람은 어떻게 대하면 되냐고? 재능이 미친 사람? 근데 나 재능이 미친 애들 진짜 많이 봤거든? 만약에 노래를 진짜 잘 부르는 애다? 그럼 노래를 존나 많이 불러. 그림을 진짜 잘 그리는 애다? 그럼 그림을 진짜 많이 그려. 공부를 잘하는 애다? 공부를 존나 많이 해요. 재능이 있으니까 더 재밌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절대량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옆에서 많이 봤어요. 걔네들이 쏟는 그 절대량을 보면서 아 진짜 짱이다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는데 많이 쏟더라고. 그래서 그 절대량이라도 따라잡아야겠다 이런 생각하죠. 재능이 쟤한테는 있고 나한테는 없다? 그럼 어쩌라고. 없으면 뭐 <laughs> 따라할 수 있는 거라도 따라해야지. 최소한 그럼 쟤보단 많이 해야 될 거 아니야. 재능이 있는 애보단. 그죠? 그 어떤 농구 선수가 그렇게 했어. 당신은 절대 나보다 잘할 수 없다. 왜냐면 나만큼의 시간을 쏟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먼저 시간이라도 쏟아보자고. 그리고 나서 보자는 거지.
언니, 저 이전부터 북 디자이너가 꿈이었는데 제가 재능이 있는지 헷갈리고 불안해요. 은서야 할 수 있어. 한마디만 해주세요.
은서님 할 수 있어요. 근데 재능이 있고 없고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 뭐 재능은 누가 판단하는 거야? 모두가 그래. 본인이 난 재능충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어. 근데 저는 지금 굉장히 자신감에 차 있거든요. 난 짱이다 이렇게 굉장히 자신감에 차 있는 상태인데 이런 저도 예전에 굉장히 의기소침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나 짱인 것 같은데 왜 사람들은 내가 짱인 걸 모르지? 이런 느낌? 지금 내가 그때 적었던 거나 과제나 막 이런 걸 보잖아? 그럼 되게 울컥해요. 그냥 그때는 스스로를 내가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남의 평가에 되게 많이 비중을 둬가지고 의기소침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짬바가 쌓인 내 시선에서 그때 나를 보면 되게 잘했던 거야. 근데 그때 나는 너무 의기소침하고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남한테 인정을 되게 받고 싶어 했어요, 그때는. 근데 주변 사람들은 생각보다 남을 잘 인정하지 않아요. 그 라이언 쓰신 아이들? 전소연 그분도 지금 대중들이 보면은 천재 같잖아요. 작곡을 하고 무대 연출을 하고 천재 같은데 칭찬 받아본 적이 없대요. 그래서 멤버들이나 대중들이 자기한테 천재라고 할 때마다 좀 낯설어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 되게 충격을 받았죠. 세상에는 많은 재능충들이 있는데 그 재능충들이 재능충인지 몰라요. 남의 판단에 그걸 맡기니까. 근데 사실 재능이 있느냐 없느냐는 중요하지도 않고 누가 그냥 하느냐 안 하느냐야. 뭔지 알겠죠? 재능이 있는 사람들만 도전을 하느냐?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하다 보면 재능보다 운이 더 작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운을 찾으려면 그냥 해야죠. 우선 존나게. 그래서 그냥 하면 돼. 재능? 필요 없어. 재능이 없다고 판단이 나면 안 할 거야? 그럼 재능 없다는 판단 누가 하는데? 어떻게 알아? 다 주관적인데 사람의 기준은? AI가 아닌데? 1이다 0이다가 아닌데. 화가도 시대에 따라서 인정을 받고 못 받는데 그래서 막 죽고 난 뒤에 막 인정받는 화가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그 화가가 자기 살아있는 시대 때는 재능이 없다고 평가받다가 죽고 나서 몇백 년 흐르니까 갑자기 재능충이 됐어. 존나 주관적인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재능이 있든 없든 뭐 어쩌라고요. 씨발. <laughs> 재능 없으면 그러면 꿈도 꾸면 안 되고 도전도 하면 안 되고 그냥 뒤져야 되나? 아니잖아요. 재능 있는 사람만 돈 벌어먹고 사나? 아니야. 그냥 짜증나지 않아? 재능? 뭐 어쩌라고요. <laughs> 재능이 있든 없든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그냥. 일단 하세요. 하면 돼. 언제부터 자기 자신을 인정하게 됐나요? 어떤 사건이나 계기가 있으셨는지요? 그걸 깨달았어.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도 <laughs> 날 인정하지 않고 모두가 날 인정해도 내가 날 인정하지 않으면 정말 쭉정이 같은 인생을 산다는 걸 깨달았어요. 많은 일을 하면서.
저는 항상 스스로 재능충이다 하면서 살아요. 뭔가 일이 잘 안 되면 아, 이 정도는 해내야지. 난 재능충이니까 하면서 더 노력하고 해내게 되더라고요. 자만하지 않을 정도의 본인 착즙은 긍정적인 것 같아요.
근데 자만 좀 해도 돼. 특히 20대 젊은이들? 자신이 잘났다는 걸 말하는 거를 잘 못해. 겸손을 떨면 세상에 겸손을 떤다고 알아주느냐? 아, 사실 잘나는데 겸손 떠는 거야 라고 받아들여주느냐? 아니야. 그냥 후려쳐. 시장에서 흥정 때리듯이 상품 가격을 후려치듯이 사람의 가치를 후려친다고. 왜냐? 그래야 지들한테 이득이니까. 그니까 나라도 내가 짱이라고 말해야 돼. 나라도 날 소중하게 여겨주고 나라도 나를 짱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겸손 떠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나를 짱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좋아요. 그리고 짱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용기지. 님들은 짱이에요. 제가 칭찬을 많이 하거든요, 사람들. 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러면 90%의 사람이 아니에요, 이래요. 아니야, 99%의 사람이 아, 아니에요. 이러면 아니에요? 그래? 그럼 말고요. 아닌가 보네, 그러면. <laughs> 제가 잘못 봤나 봐요. 그러면 상대방 어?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번에 말했잖아요. 제가 진짜 자주 하는 말, 나야. 이러고 <laughs> 영어로는 That's me. This is who I am. 이러고 존댓말로는 저예요. 접니다. 이러고. 이게 유행어예요. 제 친구들끼리. 가서 뭔 말만 하면은 나야. 여기 음식 맛있다 누가 여기 알아냈어? 이러면 나야. 여기까지. 저의 밈이에요. 내가 겸손 떠는 걸 알아주는 사람들 앞에서는 겸손 떨어도 돼. 나도 그러거든. 성과가 나왔어. 그럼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항상 그래요. 누구 덕분이다. 누구 덕분이다. 누구 덕분이다. 이렇게 말해요. 왜냐? 그 사람들은 나랑 같이 노력했다는 걸 아니까. 내가 겸손 떤다는 걸 아니까. 나의 노고를 아니까. 뭔 말인지 알죠? 근데 몰라요, 사회는. 그러니까 내가 한 거, 내가 했다고 말하고 내가 잘했다고 말하고 내가 짱이라고 말해야 돼. 왜냐면 내가 짱이라고 말해도 너 짱 아니야? 하는 게 세상이니까. 뭔 말인지 알죠? 아닌데? 나 짱 맞는데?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자기 자랑하는 거 너무 재수 없어요. 재수 없는 사람이 낫지 않아요? 무시당하는 것보단?
I can tell that you've been through some kind of heartbreak.
Ever been with you is faithful like a blind girl. Every time I give you love, you still look so doubtful. I'm faithful like a blind girl.